안녕하세요, 현명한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미고랭 라면 엑스트라 핫 스파이시 치킨향 준비해봤습니다. 이 친구 전 CU에서 구매했고요. 개당 800원에 구매했습니다. 2+1 행사를 가끔 진행하는 것 같아서 쟁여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미고랭 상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좀 많이 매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 한번 해봤습니다. 이 친구 미고랭들이 전체적으로 계란이랑 어울리고 싸고, 하지만 한 개당 양은 작기 때문에 두 개 정도는 끓여줘야 됩니다. 하나는 와이프한테 뺏겼고요. 두 개 바로 끓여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맛있게 됐어요. 계란을 혹시 몰라서 하나 준비했습니다. 미고랭은 계란이 있어야지 맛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사이가 그렇게 진하지 않는데 냄새는 굉장히 자극적인 약간 향신료 그런 느낌? 약간 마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작게 한 입. <coughs> 와, 맵다. 엄청 자극적입니다. 후루룩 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맛있다. 기존 미고랭 라면인데 굉장히 이 뭐랄까 자극적인 마라를 뭔가 부은 듯한 느낌입니다. 맛있네요. 사실 약간 불닭 그 미고랭 그 섞어 놓은 그걸 좀 기대했는데 이렇게 자극적이고 얼얼한 이 마라 느낌이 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처음에 입에 들어올 때 향 자체는 향신료향이 엄청 센 것 같은데 먹으면 또 막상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간단하게 마라 느낌의 마라 미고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네요. 1600원에 이 정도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 근데 굉장히 맵습니다. 얼얼한 것 플러스 굉장히 맵고 자극적입니다. 아, 맵다. 그냥 마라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향신료를 마라를 쓴 건 아닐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유사합니다.
근데 조금만 덜 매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매니아요? <clears throat> 매운 거 많이 좋아하시는 매니아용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맵기는 신라면 볶음면 그 정도보다 좀 더 매운 것 같아요. 맛있긴 한데 약간 맛있는 매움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미고랭 말하기도 좀 굉장히 긴데 spicy hot 치킨 향, 엑스트라 이랬는데 굉장히 맵습니다. 아쉬운 점이 조금만 덜 매웠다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딱 말하면 그냥 마라 미고랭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너무 맵고 너무 얼얼하고 너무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이 매움이랑 이 자극적인 걸 한 단계, 아니 두 단계 정도만 낮추면 굉장히 사람들 입맛에 맞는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하나랑 그냥 미고랭 이렇게 하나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거든요. 미고랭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운 거를 잘 먹으신다 하시면 그냥 먹는 거 상관없지만 매운 거 못 먹으시는 분들이라면 미고랭 하나 기본 거 섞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